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진입니다. 오늘은 여름 준비 시리즈로 덥고 귀찮은 여름에 여러가지 그냥 하기 귀찮을 때 팩하고 세안을 단 한 방에 끝낼 수 있는 정말 신박한 비건 클렌저가 있다고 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요즘 그 더현대서울에서 굉장히 핫하다고 들었어요. 그냥 완전 완판템이고 품절돼가지고 막 사람들 막 줄 서서 기다리고 진짜 진짜 인기가 많더라고요. 색깔도 진짜 너무너무 예쁘죠. 제가 이거를 요 며칠 동안 계속 계속 색깔별로 돌아가면서 사용을 해봤는데요. 아, 이게 왜 인기가 많은지 알겠더라고요. 저처럼 귀차니즘 분이셔가지고 한 번에 그냥 세안도 깔끔하게 다 되지만 그렇지만 또 건성 피부여가지고 또 너무 깨끗하게 세안이 돼서 당기는 건 또 싫으신 분들, 그리고 저처럼 또 일일 일팩 하고 싶으신데 아 너무 귀찮다, 오늘의 저처럼 이렇게 축축 뭔가 처지고 기운이 없지만 나를 위해서 뭔가 힐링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이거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일단 제가 요거는 자세하게 영상 찍은 걸 있으니까 제품 먼저 각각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머그트리, 딸바, 라보카도, 호호밴더 총 네 가지가 있는데요. 휩드 팩 클렌저는 우리 피부에 남아있던 노폐물들을 흡착하는 동시에 천연팩의 수분과 영양들을 우리 피부에 꽉꽉 채워줘서 세안과 팩을 동시에 한 방에 해주는, 그러니까 무려 특허를 두 개나 받은 정말 정말 똑똑한 올인원 팩 클렌저라고 해요. 피지 각질을 제거하고 촉촉하게 진정시켜주는 머그트리, 푸석하고 거친 피부결을 매끈하게 가꿔주는 라보카도, 수분 장벽을 개선해 민감 피부를 강화해주는 호호밴더, 칙칙한 피부를 맑고 촉촉하게 가꿔주는 딸바. 이렇게 보시면 아이스크림처럼 크리미하고 쫀득한 제형의 클렌저고요. 제품을 덜어낼 때 사용할 수 있는 스파츌라도 잃어버리지 않고 바로바로 쓸 수 있게 이렇게 뚜껑 위에 더블 비앙코처럼 너무 귀엽게 들어있었어요. 네, 여러분, 그래서 제가 한번 세수를 해서 저의 before 피부랑 세안을 했을 때 어떻게 피부가 바뀌는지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릴게요. 세안 전 아침에 선크림만 바른 저의 생얼 피부인데요. 오전에 마스크 쓰고 외출도 잠깐 하고 했더니 피부가 조금 울긋불긋한 모습이에요. 저는 제 최애 머그트리로 세안을 해볼 텐데요. 세안하면서 팩까지 같이 하는 효과를 내려고 이렇게 백 원짜리 동전 크기만큼 사용해줬어요. 클렌저를 덜어낸 후에 스파츌라는 간단하게 뚜껑에 슉! 먼저 팩을 하듯이 얼굴에 전체적으로 골고루 펴발라줄게요. 이때 좀 더 효과를 보고 싶으시다면 좀 더 도톰하게 펴발라주세요. 저는 보통 일 분 정도 매일 롤링을 해주고 있는데요. 클렌저로만 빠르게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삼십 초 정도, 그리고 세안하면서 팩처럼 올인원 효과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처럼 일 분 정도 충분히 롤링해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클렌징이랑 팩 끝! 이렇게 세안하고 나면 꼭 온천수에 씻는 것처럼 피부가 매끈매끈해요. 짜잔! 세안 직후 아무것도 안 바른 순수 생얼인데요. 진짜 팩한 것처럼 피부톤이 즉각적으로 한 톤 밝아진 게 보이시나요? 게다가 피부결까지 쫙 정리가 됐어요. 심지어 저 완전 건성 피부인데 당기지도 않고.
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저와 함께 여름 준비 시리즈로 이렇게 간단하게 세안하고 팩을 단 한 번에 할 수 있는 우리 더현대서울에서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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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하다는 비건 클렌저 휩드 클렌저를 사 종 모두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보여드리면서 저의 축 처졌던 마음도 좀 같이 이렇게 향으로 힐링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봤는데요. 사실 휩드 제품이 민감성 클렌저 그리고 굉장히 비건 클렌저로 순하게 나오면서 또 거기다가 팩에다가 클렌저를 단 한 방에 할 수 있는 클렌저라서 저같이 극건성이신 분들, 건성이신 분들 또는 민감성이셔서 나는 진짜 클렌저 어떤 걸 사용해도 좀 당기는 느낌이 많이 들거나 아니면 뭔가 트러블이 난다든지 하시는 그런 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또한 저처럼 또 이렇게 향으로 이렇게 힐링하고 싶어 하시는 그런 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네, 여러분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 날씨 많이 더워지는데 이럴 때일수록 몸보신 잘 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고 우린 또 다음 여름 준비 시리즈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 나도 할래. 안녕.